안녕하세요, 대작의 누노입니다. 그 오늘도 역시 우리 대작 친구분들께서 가지고 계신 술로 한잔하러 왔습니다. 오늘 만들어 볼 칵테일은 제가 그 전에 슬쩍 한번 말씀드렸던 그 칵테일이에요. 그 바로 카시스 Frappe. 그 아주 향이 좋은 그런 칵테일이죠. 맛도 좋고요. 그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cassis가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그 frappe라는 건 그 crushed ice, 그러니까 부서진 얼음을 넣은 그 차가운 음료를 뜻해요. 어, cassis frappe. 그러니까 cassis가 들어간 부서진 얼음, 얼음이 들어있는 그런 음료겠죠. 음. 특히나 이 칵테일은 그 마시고 나면 그 입안이 그 가글을 한 듯한 그런 기분이 들 정도로 그 입안을 아주 개운하게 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. 그 나머지 이야기는 그 일단 만들어 보고 다시 하겠습니다. 레시피부터 살펴봐야 되겠죠. 그 제법은 Shake, 글라스는 이 Brandy 글라스예요. 그 다음에 cassis 사분의 삼 온스, 그 다음에 Malibu 이분의 일 온스, 그 다음에 Peach 이분의 일 온스, Orange Juice 일 온스, 그 다음에 Sweet and Sour Mix S&S 일 온스입니다. 그 crushed ice를 쓰고요. 바로 만들어 볼까요? 그 처음에 글라스부터 준비해야 되겠죠? 글라스에 crushed ice를 넣어줍니다. 자, 그 다음에 그 믹싱 틴에 얼음 세네 개 넣고요. Cassis 사분의 삼 온스, Malibu 이분의 일 온스, Peach 이분의 일 온스, Orange Juice 일 온스입니다. S&S 일 온스. 그 다음에 Shake 해야죠. 완성입니다. 자, 만들었으니까 맛을 한번 봐야죠. 어, 맛을 보겠습니다. 음, 그 향이 아주 좋아요. 음, 아, 이거 아주 정말 그 개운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달콤해요. 달콤하고 이 말리부랑 peach가 들어갔으니까 뭐 아시죠? 말리부랑 peach는 불패인 거 이제 아실 거예요 아마. 근데 이 단맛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주 입안이 개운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
그 이거 인터넷에 찾아보시면 아마 그런 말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. 키스를 부르는 칵테일이다. 맞습니다. 어, 그만큼 그 입에 남는 향이 좋다는 말이겠죠? 음, 제가 아주 좋아하는 칵테일이에요. 그 지금 이 저랑 같이 대작하시는 어, 여러분들, 음, 키스할 상대가 없죠? 음, 걱정하지 마세요. 일단 한 모금 드시고요. 음. 자, 그럼 이 키스 얘기가 나왔으니까 그 원래 오늘 이 cassis 이 만드는 그 다른 칵테일을 몇 종류 더 해보려고 했는데 분위기상 의식의 흐름대로 우리들은 그 다른 칵테일을 한번 해볼게요. 그 French Kiss라는 칵테일을 하겠습니다. 그 French Kiss 다들 무슨 뜻인지 아시죠? 음, 저나 뭐 이거 보시는 분들하고는 전혀 동떨어진 그런 단어입니다. 어, 우리랑은 뭐 상관이 없는 그런, 그런 거죠. 어. 하지만 그 이 칵테일로 그 French kiss를 좀 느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좀 집중해서 보셔야 돼요. 음. 자, 그럼 이거 마시고 그 레시피를 좀 살펴볼게요. 자, 마시겠습니다. 자, French Kiss 레시피부터 살펴볼까요? 음. 제법은 Shake, 그 다음에 글라스는 Collins, 럼 이분의 일 온스, Malibu 이분의 일 온스, Peach 이분의 일 온스, Grenadine Syrup 이분의 일 온스, 그 다음에 Cranberry Juice 일과 이분의 일 온스, 그 다음에 Sweet and Sour Mix S&S 일과 이분의 일 온스입니다. 자, 그럼 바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글라스에 얼음 가득 준비해 주시고요. 럼 이분의 일 온스, Malibu 이분의 일 온스, Peach 이분의 일 온스, Grenadine Syrup 이분의 일 온스, Cranberry Juice 일과 이분의 일 온스, Sweet and Sour Mix 일과 이분의 일 온스입니다. 자, Shake 해야죠. muddler와 straw 넣고 완성입니다. 자, 이 색이 아주 예쁜 칵테일이죠. 이 카메라로 이 색이 좀 잘 담겼으면 좋겠는데 아까 보니까 조금 그 제대로 구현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만들어 보시면 아마 딱 아실 거예요. 이 색깔이 여태까지와, 여태까지 만들어 본 그런 빨간색이랑 약간 달라요. 좀 투명한 것 같기도 하고 아주 예쁜 그런, 그런 그 핑크색이 납니다. 그 향을 맡아보면 음, 그 아주 달콤하고 싱그러운 그런 향이 납니다. 그 우린 잘 모르지만 그 키스하면 딱 떠오르는 그런 향하고 가까워요. 어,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뭐 구름 위를 걷는 느낌? 뭐 우리가 걸어봤냐고 모르잖아요, 그거. 하지만 그런 느낌이 어떤 건지 대충 아시잖아요. 어, 바로 그런 겁니다. 자, 그럼 마셔볼까요? 음, 아, 좋습니다. 자, 그럼 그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French kiss를 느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려야죠. 음, 참 유익한 방송이에요. 사실 이 French kiss가 우리 삶하고 무슨 관계가 있겠습니까? 어, 기껏 해야지 뭐 French 토스트? 뭐 이 정도가 우리 삶하고 관계가 있겠죠. 음. 하지만 우리도 바로 이 칵테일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그 아주 진한 키스를 French kiss라 그러죠? Deep kiss보다 조금 더 진한 키스가 맞나요? 일단 이걸 한 잔 드시고요. 그 입술을, 자기 입술을 안쪽으로 말아가지고 그 안쪽으로 보냅니다. 이렇게. 음. 그 다음에 이 보낸 다음에 이렇게 꽉 물고 그 혀로 그 안쪽에 있는 입술을. 자, 오늘 이렇게 그 두 잔의 칵테일을 마셔봤습니다. 그리고 그 혼자 키스하는 방법에 대해서 <laughs> 배워봤죠? 네, 그럼 그 이 기세를 몰아서 다음 주에도 좀 더 섹시한 느낌의 그런 칵테일로 찾아뵙겠습니다. 뭐 술은 다 있는 것들로 쓰겠습니다. 음, 마찬가지죠. 음, Brandy, 보드카, peach, Malibu, 뭐 그리고 주스들 뭐 이런 거예요. 그럼 그 다음 주에도 칵테일로 대작하시죠. 오늘 감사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이거 괜찮을까 이거? <laughs> 음. 아, 이거 생기 예술인데 이거. 컷.